감사하며 이 땅에 사는 동안 내 생각도 세상의 뜻도 그 어떤 사람 뜻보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분명히 깨닫고 그것 꼭 붙잡고 그것 의지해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기대하지 않았던 일들을 만난다 할지라도 또 인도해 주시는 분은 반드시 하나님이시고 또 나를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내일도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살아가는 우리 모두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온 이 백성들, 주께서 받으시고 주께서 우리와 이들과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며 또 하나님을 노래해가고 하나님을 높이는 이들 우리 모두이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이사야 오십 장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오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봅니다. 일 절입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너희의 어미를 내보낸 이혼 증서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어느 채주에게 너희를 팔았느냐? 보라, 너희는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팔렸고 너희의 어미는 너희를 너희의 배역함으로 말미암아 내 보냄을 받았느니라. 내가 와서도 사람이 없었으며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었음은 어찌 됨이냐? 내 손이 어찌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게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보라, 내가 꾸짖어 바다를 마르게 하며 강들을 사막이 되게 하며 물이 없어졌으므로 그 물고기들이 악취를 내며 갈아여 죽으리라. 내가 흑암으로 하늘을 입히며 굵은 베로 덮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 띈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걸어가며 너희가 피운 횃불 가운데로 걸어갈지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을 것이 이것이라. 너희가 고통이 있는 곳에 누우리라. 아, 이 이사야 오십 장은 아, 바벨론에게 나라가 아, 망했어요. 근데 극심한 어두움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어, 주셨던 말씀이죠. 근데 특별히 오십 장 어, 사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은 신학학자들이 연구하시는 분들이 아, 후반부에 보면 이 종의 노래 시리즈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인데 세 번째 또 마지막 다음에 나오는데 <clears throat> 앞으로 오실 메시아가 어떤 모습이고 어떻게 행할 것이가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을 이미 구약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계시를 통해서 어, 보여주셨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 이 말씀을 통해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이 어둠 속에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주의 종을 말씀하셨어요. 우리 역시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역시 기대하지 않았던 어두움 속에 있어요. 그때 오늘 이 말씀을 꼭 붙잡고 특별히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어, 제가 좋아하는 성경이 여러 있습니다만은 시편 이십칠 편, 구십일 편, 이사야 이 이거를 보시면 문제가 무엇이고 내가 나아갈 방향이 무엇인지 이와 같은 부분들을 정확하게 깨닫게 해주시는 아주 탁월한 모델 말씀 가운데 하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라가 망했습니다.
기본 생존권을 다 잃어버리는 겁니다. 먹고 살 일이, 먹고 어, 사는 것도 힘들지만 인간 취급을 당하지 못합니다. 멸시를 당합니다. 노예처럼 살아가요. 어, 이것보다 더 심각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 어두운 그 자체라고 볼 수 있죠. 인간으로서 나라가 망한다. 이건 심각한 이야기죠. 어. 이와 같은 일들을 당하게 되어질 때에 보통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합니까? 이게 왜 일어났지? 자연스럽게 생각해 가야만 하죠. 근데 대부분 그래요. 어떤 어려움이 딱 오면 내 탓이 아니고 다 주변 환경 탓을 돌려요. 우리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이 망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하면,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돈 주고 바벨론에게 팔아버렸다. 아, 이혼했다. 아, 그래서 왜 우리에게 이와 같은 시련을 주십니까? 아, 하나님 원망하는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오늘 일 절과 이 절에 그렇죠. 내가 너희에게 어미를 내보낸 이혼 증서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어느 채주에게 돈 주고 너희들을 팔았느냐? 좀 제 표현하면 제발 웃기는 소리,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말아라. 너희들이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 그 이야기예요. 보라, 너희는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팔렸다. 너희 스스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도 느꼈겠습니다만은 사람 사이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이 다 만나보면 다 자기 잘난 맛에 살죠. 자기 막 이야기를 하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볼 때는 <laughs> 말하는 자기가 문제인데 다 다른 사람 잘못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 그 사람 주변에는 사람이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 예. 문제의 시작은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이 우리를 팔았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 그래서 우리가 어두움 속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 원망 아닙니다. 다른 사람 원망도 아니에요. 때로는 다른 사람이 원인 제공을 했다 손 치더라도 결국 내가 어떻게 response 하느냐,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어떻게 해석하느냐, 여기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오늘 아침에 먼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어두움 그리고 고통, 내가 기대하지 않았던 어, 상황 다 나타나게 되어졌을 때에 내가 어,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던 것은 없는지, 하나님의 음성 외면하고 내, 나의 생각대로 나의 생각만 가지고 막 말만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결코 해결 방법이 없습니다. 이걸 쉽게 이야기하면 내가 그 무엇에 매인다 그럽니다. 내가 어떤 그 현재의 어떤 그 문제에 딱 매이게 되어지면 그것만 딱 봐요. 그것만 딱, 그것만 집중하다 보면 뭐예요? 다른 좌우 보이지 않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우리 막내가 아주 꼬마, 꼬마, 꼬마 때 새벽 기도를 인도하고 또 갔는데 누워서 눈을 탁 뜨고 있어요. 너 일찍 일어났네? 뭐 하고 있니? 이러니까 먹을 걸 생각하고 있어요. 이러는 거예요. 뭐 이러니까 쪼꼬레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쪼꼬레 쪼꼬레 안 주면 뭐 땡, 어, 땡깡이라고 하세요. 막 부리고 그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만, 이 문제만 딱 매여 있으면 다른 것 들어오지 않아요. 왜 안 사주지 엄마 아빠가? 어, 음. 그러는 거예요. 그다음 두 번째로요. 오늘 말씀에 보면 <clears throat> 어둠 속에서 종의 노래를 말씀해요. 이 종은 이사야 선지자를 대변해서 이야기했다고 그러지만 제가 조금 전에 이야기했다시피 앞으로 장차 오셔서 복음서에 나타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 그분이 어떤 모습으로 임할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음. 그래서 학자의 혀, 그리고 내 귀를 열어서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학자의 입을 열어서 다른 사람들을 위로해가고 격려해가고 바른 길이 무엇인지를 어, 다시 말해서 눈먼 자를 뜨게 하고 맹, 어, 들리지 못하는 자를 어, 듣게 해가는 이와 같은 모습들, 그와 같은 모습들을 표현해가고 있는 것이 이 종의 세 번째 노래인데, 어, 이렇게 표현해가고 있어요. 핍박을 받아요. 모욕을 당합니다. 음, 수염을 뽑힙니다. 침뱉음을 당한다고 표현해가고 있어요. 근데 그것 기꺼이 뭐예요? 감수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감사하느냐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셔서, 도우셔서 그랬어요. 그래서 이 절대적인 신뢰에서 비롯되어진데 뭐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종을 보냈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종에게 듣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또 말하게 하셔서 어. 근데 그건 뭐예요? 고난이에요. 맞아요. 침뱉음을 당해요. 근데 온몸을 뭐예요? 맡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가능합니까? 사람, 이거 불가능한 것입니다. 할 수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 사 절 이하의 구 절까지는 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 종의 노래 세 번째 부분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여기에서 우리가 어둠 속에서 만나야 할 아, 완벽한 모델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그 주의 종은 첫 번째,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습니다만 듣는 귀를 가졌어요. 그리고 순종하는 몸 가졌다는 거예요. 들려야 돼요. 무엇이요? 주 여호와께서 뭐 말씀하시는 말씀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 나를 보내셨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내가 나의 모든 온몸을 맡겼는데, 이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음. 굴욕적인 순종입니다. 여러분, 굴욕을 당하는데 한 대 얻어맞았는데 뺨을 이쪽 뺨 맞았는데 저쪽 뺨 내미는 사람이 있나요? 아무도 없습니다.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이건 사람으로서 저와 여러분은 아무리 신앙이 성숙하고 어, 그야말로 성자 아니라 우성자란다 할지라도 사 절에서 구 절까지 나타난 이와 같은 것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은 노바디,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이해할 수 없는 고난, 그 당하신 그분이 누군가? 예수님이세요. 우리 모두가 이것은 힘들어요. 그러나 그분이 나의 모델이다. 난 할 수 없지만 내가 그분을 쳐다보고 막 속에서 욕도 나오고 확 온갖 뭐 나온다 할지라도 걸어갈 그때에 뭐예요? 어, 구원이 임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 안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아침에 우리가 참 힘든 말씀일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캄캄한 어둠 속에 있을 때 나의 기도, 하나님이 어둠, 어디, 어둠, 어, 어둠 없애주십시오. 이 고통 없애주십시오. 왜 이랬습니까? 저 원수 졌습니까? 그런 기도하지 말자는 거예요. 그냥 당하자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하셨던 길이에요. 그래서 이 고통 속에서도 예, 주의 뜻 순종하는 것. 아, 이게 여러분 사람이 그 가능한 이야기입니까? 불가능한 이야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아이고 이 인간아, 예, 저를 보면서 그래요. 아. 마지막으로요. 어둠 속에서 스스로 빛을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경고, 굉장히 아멘이라고 답하기가 힘든 말씀이 있어요. 그게 구 절 십 절인데 한번 볼까요? 음, 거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음. 십 절에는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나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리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이 십 절에는 우리가 아멘 해야 돼요. 근데 십일 절 한번 보세요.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 띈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걸어가며 너희가 피운 횃불 가운데로 걸어갈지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을 것이 이것이라. 그 다음 뭡니까? 얻을 것이 뭐라고요? 고통이 있는 곳에 누우리라. 자, 너희가 피운 횃불이라. 예. 두 개의 불이 있어요. 하나는 불의 빛의 근원이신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을 청종하고 걸어가는 자여. 그리고 십 절입니다. 하나님을 의리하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근데 십일 절에는 달라요. 똑같은 불인데 횃불이에요. 누가요? 내가 만든 불이에요. 사람이 만든 횃불이에요. 이 뭡니까? 우상입니다. 막 불을 피워요. 근데 그 불 속으로 들어가라. 불구덩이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들어갈지어다. 들어가라고 하신 말씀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너 그 횃불, 너가 만든 불 속에, 너가 만든 너의 뜻, 너 고집하면 너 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두움 속에서 우리가 스스로 빛을, 횃불을 만들지 말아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두움이 이렇게 계속해서 길어지면 사람이 조급해져요. 스스로 빛을 만들려고 하는 유혹들이 어, 많습니다. 빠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불을 피우고 횃불을 어, 둘러 띈 자라 이런 표현했는데 이 불이 뭔가요? 내 계산이에요. 인간적인 계산입니다.
세상적인 방법입니다. 수를 쓰는 거죠. 잔머리 굴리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경고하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을 것 이것이다. 너희가 고통 가운데 누우리라. 이 얼마나 심각한 경고입니까? 이런 고통을 좋아하는 사람 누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오늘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왜 이 세상에 어두움이 임하고 고통이 임하고 나라가 임하느냐? 사람 때문에. 우리, 우리가 만들었다는 거예요. 내가 만들었다는 거예요. 죄송해요. 누가 이혼합니까? 누가 싸움을 겁니까? 누가 문제를 만들어요? 우리예요. 그래서 십 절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의지할지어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면 결국 내가 싸움을 걸 수밖에 없습니다. 음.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한 번쯤, 한 번, 한 번쯤이 아니라 한두 번도 아니죠. 끊임없이 우리는 어두움, 기대하지 않았던 상황들을 만나게 될 때, 와, 왜 이럴까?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가? 이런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막 소리를 질러 기도하는 과정도 우리에게 필요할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 놓쳐서는 안 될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자기의 백성 놓는 법 없습니다. 이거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고, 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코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끔 이야기합니다만, 아, 때가 다 됐다. 음. 한국 나라도 뉴질랜드 상황도 도덕, 윤리, 상윤리, 어, 이런 부분들, 어, 이십 년 전, 십 년 전과 점점점 달라져 가고 있어요. 음. 사도 바울이 어, 디모데에게 그런 편, 편지를 썼죠. 후서에 말세가 이르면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첫 번째 뭡니까? 사랑이 식어질 것이다. 그랬어요. 부모를 공경하는 것 없다. 배역한다. 배역한다. 배도한다. 그랬어요. 이미 과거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만은 이와 같은 정도의 수준이 극을 달리고 있어요.
어제도 잠깐 내가 뉴스를 봤는데 중국에서 일어난 일들이, 길 가다가 쓰러졌어요. 여자예요. 그 여사가 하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 완전히 잃어버리니까 심폐소생술을 하는데 힘들어서 옆에 있는 남자, 어, 또 의료팀에서 하는 사람인데 지나가는 사람 불러서 도와달라고 했는데 일어났어요. 어떤 일 때 일어나느냐? 아니, 저 남자가 여자 유방 만졌다는 거예요. 고발을 당하고 이와 같은 일들이 뉴스에 났어요. 왜 그와 같은 오해를 받고 또 왜 그와 같은 말들을 하는가? 그 자체가 뭐예요? 여러분, 사람 무서워서 도와주시, 도와주겠습니까, 여러분? 한 단적인 예입니다. 오늘 아침에 말씀을 정리하십시다. 우리가 어려운 일들, 세상 가운데, 이 세계 가운데, 아니 어려운 일들 내가 개인적으로 당할지라도 아, 피할 길 내시는 하나님이 내게 반드시 내 곁에 계신다. 이것만 믿으면 우리는 결코 넘어지지 않고 그 하나님께서 어, 인도해 가시는 그 걸음, 주님과 손 꼭 붙잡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백사십삼 장 우리 부를까요?